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Coding Garage입니다. 자, 오늘은 SQL 서버 다운로드를 한번 해볼 거예요. 자, 여기 구글에서 SQL 서버라고 검색하시면 SQL 서버 다운로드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제공하는 사이트가 바로 나옵니다. 자, 그걸 클릭해서 들어가시, 들어오시게 되면 자, 요렇게 있는데, 자, 여기서 우리는 이런 거 다 신경 안 쓸 거예요. 아무것도 신경 안 쓰고 우리가 신경 쓸 건 뭐냐면 바로 요 부분입니다. 자, developer라고 써져 있는 SQL Server 이천이십이 요거를 download now를 눌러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렇게 다운로드가 완료됐을 텐데, 자, 이렇게 실행을 하게 되면 기본, 사용자 지정, 미디어 다운로드 이런 식으로 다 되어 있습니다. 근데 자, 우리는 다른 거 다 신경 안 쓰고 기본으로 설치를 할게요. 자, 기본을 클릭하시면 자동으로 설치가 진행이 되겠고요. 완료가 되면 종료를 자동으로 하시면 됩니다. 자, 요거는 어렵지 않으니까 한번 해보시기 바라고, 저는 이미 설치가 되어 있어서 요거는 끄도록 할게요. 자, 이제 그 다음에 다운로드 해주셔야 될 게, 우리가 SQL 서버를 설치를 하고 완료가 되었어요. 자, 완료가 되었는데 그 서버에 접속할 수 있는 툴이 있어야 되겠죠. 자, SQL Server Management Studio, 요것이 바로 우리가 SQL 서버에 접속해서 데이터베이스를 생성하고 테이블을 생성하는 도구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개발자, 자, 프로그래머한테는 뭐 Visual Studio나 Visual Studio Code 같이 요런 아이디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렇게 구글에 에스에스엠에스라고 검색을 하면 제일 상단에 download SQL Server Management Studio 이렇게 나옵니다. 자, 여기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자, 여기 밑에 download SSMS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밑에 파란색으로 링크 버튼이 하나 있어요. 자, 요걸 클릭하셔가지고 다운로드 해주시면 되고, 그냥 기본 설정으로 진행, 설치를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크게 고민하지 마시고, 자, 내가 이거를 아무것도 모르는 상황에서 막 이것저것 설정을 만지기보다는 윈도우에서 설정하신 계정으로 데이터 서버에 로그인해서 사용할 수 있게 해두시면 될 것 같아요. 그게 가장 편리합니다. 그러니까 다른 거 건들지 마시고 방금 제가 설명드린 것처럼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설치 방법을 알아봤고, 자, 오늘 고생하셨고 다음 시간에 뵐게요.